네, 안녕하세요. 제가 <clears throat> 이번 금요일부터 정치학 3순환을 시작하는데, 올해가 코로나 때문에 일정들이 좀 다 밀려가지고 아마 지금 행정학하고 계실 텐데, 3순환 들으시는 분들은 행정학 공부하고 계실 텐데, 좀 다른 때보다 기간이 길어지면서 좀 진도 좀 많이 빠지고 집중력도 좀 떨어지고 그래서 정치학 공부할 때 <clears throat> 문제를 좀 잘 풀 수 있는 도구를, 이론 정리를 좀 잘 해야 되는데, 그 워밍업으로 기출문제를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돼서 정치학 강의가 없을 때, 그러니까 제가 수업을 두 개씩 하면 상대적으로 좀 체력적 부담이 있어서 수업의 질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수업 없을 때 좀 미리 만들어 놓으면, 만들어서 강의를 좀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강의를 만들어 놓고 토요일 날 엄청 후회를 했어요. 아, 그래서 안 오겠구나. 아무도 안 오겠구나. 이런 후회를 하면서 월요일 날 아침에 멘트를 막 준비했거든요. 오늘 한두 명 정도 이제 오면 뭐라고 멘트를 하고 잘 돌려보낸 다음에 힘들어도 그냥 정치학 할 때 하는 게 맞았겠다 이런 얘기하고 이제 금요일부터 다시 시작해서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계획을 짰는데, 제 예상하고 달리 굉장히 기대보다 높게 많이 와서 거의 지금 이 정도면 제 예상치로는 지금 거의 강의실 201호 꽉 채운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원래 계획한 대로 3일 동안 워밍업 차원에서 한번 정치학 기출문제를 가지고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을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우리가 일순환 공부할 때, 혹시 일순환 들으신 분들은 일순환 공부할 때 이론 공부한 다음에 기출문제, 관련 기출문제 한번 이렇게 쭉 보고 했는데, 그때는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방법론, 그 다음에 도구 이런 식으로 나갔는데, 지금 이제 거꾸로 연도별로 해가지고 2019년 문제부터 그냥 쭉 풀어갈 생각이고요. 다 하면 좋겠지만 시간이 그렇게 여의치는 않을 것 같아서 최근에 한 10년 동안에 어떻게 이제 문제들이 나왔는지를 좀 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10년 동안에 문제를 보면 5급 공채하고 입법고시를 볼 거니까 그럼 20회분의 시험이 될 거라 개수는 좀 모자라진 않을 것 같고요. 한 60문제 정도 들여다 볼 거니까 그 정도면 최근 추세에 반영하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10년을 할 거고, 여러분이 안에 내용을 <clears throat> 잘 읽어서 아, 내가 여기 이론이 좀 모자랐나 봐, 부족했나 봐, 이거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취지에서 만든 강의가 아니고, 우리가 이제 조만간 시험장에 가서 답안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답안을 만들 때 여러분한테 이 강의가 답안을 만드는데 어쨌든 유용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딱 두 가지 유용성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집중해서 좀 공부하시는데, 하나는 우리가 <clears throat> 시험 보기 전까지 문제 개수 늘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문제 개수 늘릴 때 제가 삼순환에서 보통 모의고사 문제 개수를 중간중간에 몇 개 늘릴 거예요. 왜냐면 시간 안배하는 훈련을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 늘리겠지만 그건 다 제 문제고 제가 만든 문제니까 제 스타일을 반영해서 이렇게 훈련했으면 좋겠다는 거고, 실제 출제자들은 좀 다르잖아요. 그리고 출제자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문제 스타일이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단 집중해서 보실 첫 번째는 문제 개수를 늘리면서 이제 문제 스타일들을 좀 봐야 돼요. 어떤 사람은 아주 정교하게 문제를 만들어서 디테일하게 자 이런 거 다 설명해 라고 출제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개념을 던져놓고는 근데 일단 나는 어쩔지 모르겠으니까 알아서 해, 뭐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 2019년부터 2018년, 17년 총 3년치를 볼 건데, 그 중에 한두 개는 개념은 던져놨는데 정작 어떻게 처리하라고 얘기를 안 해놔서 수험생 입장에서는 이걸 처리하는 방법까지 가지고 있어야 글이 완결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게 이제 첫 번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거 보실 때 지문들 좀 꼼꼼하게 읽으시고, 그래서 올해 시험장 가셔서도 지문에서 헷갈리시면 안 되니까 지문 읽는 연습까지 같이 하는 게 이제 첫 번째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0년 안에 같은 문제를 출제할 수 없게 돼 있기 때문에 동일한 문제는 출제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늘 푸는 문제 중에서도 오늘 10문제, 9문제 이렇게 되니까 한 거의 20문제 가깝게 풀 건데, 오늘 푸는 문제 중에서도 올해 시험에 그대로 이제 종속 변수만 바꿔갖고 출제할 수 있는 것도 한 두 개 정도 되거든요. 이런 문제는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프레임만 잘 배우면 돼요. 약간 추상적이니까 이따 기출문제 중에 뭐 볼 거냐면 지역주의 투표 행태에 대해서 분석한 문제를 하나 볼 건데, 유권자가 이제 voting을 하는데, voting을 할 때 뭘 기준으로 voting하냐면 <clears throat> 자기 원적지 지역주의에 기초해서 이제 voting을 해요. 뭐 젊은 세대들은 원적지에 기초하기보다 이제 부모님 세대에 원적지에 기초해서 투표하는 경우도 나타나는데, 어쨌든 이렇게 voting할 때 이제 지역에 기반해서 투표를 하는데, 이런 투표는 딱 두 가지로 우리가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상징적으로 유권자라고 가정하면 유권자가 있고 유권자를 둘러싼 환경이 있어요. 환경의 압력을 받아서 그렇게 해서 투표하게 됐다 하는 게 사회경제적 이론이고, 그렇지 않고 이런 압력 중요하지 않고 행위자 자체에서 합리성에 기반해서 투표하게 됐다 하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투표의 행태를 나누는데 되게 다양한 방법의 버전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사회 경제적 조건을 다루거나 문화를 다루거나 정치 제도를 다루거나 아니면 합리성을 다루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 방법들을 딱 두 가지로만 요약하면 외적인 변수에 의해서 내 행동이 결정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그게 이제 outside in 접근 방법이에요. 바깥에서 아웃사이드에서 안으로 들어오면서 영향을 받아서 뭔가를 결정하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인사이드 아웃 방법이에요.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합리성이 계산해 보니까 다른 정당 찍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역주의에 기초한 정당 찍는 게 나아 라고 생각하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이게 2018년 문제인가 뭐 아마 2017년인가 18년인가 그런데, 이 문제는 올해로 바꾸면 올해는 지역주의 투표 행태가 나타났냐 뭐 이런 것보다 투표율이 왜 높아졌을까? 요게 재밌는 주제거든요. 그러면 여기만 바꾸면 돼요. 여기만. 결과 중에 지역에 대한 선택을 했다. 이거를 지역 선택 말고 다른 걸로 바꿔주면 돼. 그러니까 투표장에 간 이유가 뭐냐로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민주당은 민주당이 받은 지지율보다 굉장히 높은 의석수를 향유하게 됐는데 이 차이가 어디서 나타났을까? 뭐 이런 걸 이제 분석하는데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얘기하려고 약간 사례를 들어왔는데, 우리가 기출문제에서 제일 많이 배울 수 있는 건 기출문제가 만들어준 몇 개의 프레임들이 있는데 그 프레임들이 꽤 괜찮은 프레임들이 있어요. 오늘 배우는 것 중에도 올해 시험에 써먹을 만한 아주 좋은 프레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배우시는 게 여러분이 이 수업에서 두 가지 이제 챙겨갈 것들이고, 짧은 시간 안에 문제 개수를 좀 늘려야 되기 때문에 일일이 책을 다 읽어가면서 어디에 어떤 정보가 있으니까 이 정보를 꼭 답안지에 만들자, 이렇게 해가지고는 우리가 시간 내에 진도를 다 나갈 수 없고, 그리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것도 아니게 될 테니까 문제를 딱 두 가지로 구분해서요. 요 문제는 프레임도 되게 중요하고 한번 꼭 풀어보는 게 좋겠다 하는 건 칠판에다 목차를 만들어서 이 안에 어떤 변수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이제 논리가 만들어지는지를 설명을 하고, 그렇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처리해도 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입법고시 문제 중에 헌팅턴의 문명충돌론 같은 주제는 다시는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주제를 우리가 이 백목을 막 써가면서 여기 초크를 써가면서 여기다가 막 설명하고 뭐 이러는 것 자체가 낭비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그냥 과감하게 어떤 부분 때문에 냈는지랑 포인트가 되는 개념들이 어떤 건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걸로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좀 당부 아니면 부탁 드릴 거는, 제가 요즘에 답안 특강하고 있는데 답안 특강하면서 제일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변수를 끌어오는 데는 성공했는데 그 다음 거부터 이제 설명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두베르제가 정당 체계를 만들 때, 선거제도를 바꾸면 정당 체계를 만들 때 두 가지 때문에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하나가 정당 자체에 미치는 영향인 기계적 효과고, 두 번째가 이제 유권자 심리에 미치는, 유권자한테 미치는 심리적 효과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두베르제 법칙 쓰라고 하면 어디까지는 하냐면, 두베르제 법칙 그러면 상대 다수제 양당제, 비례대표제 다당제, 결선투표제 다당제, 거기까지 한 다음에 기계적 효과, 심리적 효과가 있다. 기계적 효과는 정당에 영향 미친다. 심리적 효과는 유권자한테 미친다. 여기까지 쓰고 끝나요. 근데 정작 궁금한 정보는 어디 있냐면, 그럼 기계적 효과는 정당에 도대체 어떤 메커니즘으로 영향 미치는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있어야 공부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해서 점수를 줄 텐데, 그 부연 설명하는 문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단순하면 첫 번째 문장에 두베르제는 뭐라고 얘기했다. 근데 이 두베르제의 이야기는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눠서 분석할 수 있다. 하나는 기계고 하나는 심리다. 그러면 우리가 기대할 때, 채점하는 입장에서 기대할 때, 자 그럼 기계를 설명해봐 하면 기계는 어떻게 되고 이거를 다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어떻게 되고 하는 요 한 문장이든 두 문장이든 아주 구체적 부연 설명이 필요해요. 그리고도 만약에 모자라겠다 싶으면 다섯 번째 문장에다 뭘 집어넣어줘야 되냐면, 그러면 이런 사례를 보여줄게 하고 샘플을 보여줘야 돼, 케이스를. 그래서 evidence를 줘야 되는데 대부분은 여기를 설명을 못하니까 안 해도 되는 두베르제 법칙에 뭐 상대 다수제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고 비례대표제 어떤 결과 가져오고 막 이렇게 설명한 다음에, 자 기계 효과 있고 심리 효과 있다. 그리고는 이제 쓸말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기계 효과하고 심리 효과 때문에 두베르제 법칙이 작동하니 한국은 비례대표제를 늘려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갑자기 정책 방안도 막 얘기해버리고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는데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될 건, 답안지 만들 때 해야 될 건, 제가 칠판에다가 어떤 개념과 어떤 개념들을 어떻게 이제 프레임을 짜게 되는지는 설명해 드릴 건데, 그 프레임 안에 이제 개념들 다음 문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부연 설명하는 문장들. 그거를 꼭 여러분이 확인해서 여러분 언어로 쓸 수 있으면 설명이 되는 거고, 여러분 언어로 못 쓰면 변수는 도출할 수 있지만 설명은 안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야 될 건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까지 같이 확인하시는 일을 좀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책은 줄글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프레임 몇 가지 짜드린 다음에 그거 가지고 이제 전체적인 얼개가 어떻게 되고 어떤 부분을 잘 써야 되고 어디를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잘해야 되는지 뭐 이런 얘기 해드리면, 복습하실 때는 두 번째 문장하고 세 번째 문장을 좀 확인하시고, 쓰기 어려우면 두 번째 문장을 다시 정리해서 쓸 수 있게 만들어야 그게 이제 진정한 의미의 이론적 글쓰기가 돼요. 됐죠? 그래서 다 정리하면 이론적 글쓰기가 내가 이 이론을 알아. 그래서 독립변수 얘야. 기계적 효과가 있어, 심리적 효과가 있어. 이거 보여주는 게 이론적 글쓰기가 아니고 기계적 효과를 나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까지 해야 이론적 글쓰기가 되는 거니까 거기까지 여러분이 챙겨놔야 <clears throat> 우리가 3일 동안 하는 이 수업이 나름 이제 올해 답안 쓰는데 좀 유용하게 어쨌든 여러분한테 좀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니 그렇게 좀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랑 다 합치면 여러분이 세 가지를 하면 되겠는데, 이 문제들 풀면서 스타일 좀 배우시고 몇 가지 프레임은 좀 암기해뒀다가 여러분 답안에도 적용해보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떤 내용들은, 이론의 내용들은 확인을 좀 하시고 확인해 봤더니 정확치 않더라 하면 그 부분을 좀 보강해서 쓸 수 있게 만들어 두시고. 됐죠?